우리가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답이 나왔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더워 더워. 요즘 갑자기 날이 무더워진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날씨가 빨리 더워지는지 지난달만 해도 비도 오고 으슬으슬해서 저는 겉옷 입고 다녔던 것 같은데 저는 벌써 방에 선풍기를 켜기 시작했는데요. 좀만 있으면 에어컨 없이는 못 사는 그런 무더위가 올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네, 이렇게 기온이 크게 바뀌는 환절기는요, 몸이 나른하고 처지기가 쉬워서 공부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하지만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 다 같은 상황일 때니 이럴 때일수록 좀 더 힘내서 집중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른함을 이겨낼 수 있는 가벼운 팁! 첫째, 시원한 걸 마신다. 둘째, 시원한 곳에서 공부를 한다. 세 번째, 밀폐된 공간에서 잠깐 나와서 심호흡을 크게 몇 번 하고 들어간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더위와 함께 축 처져버린 내 컨디션을 살리는 데는 이런 간단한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제가 시작부터 더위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에어컨과 냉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쉬운 이야기인데 무슨 얘기가 필요하냐고요? 여러분, 냉방과 에어컨 뭐가 떠오르세요? 전기요금? 누진제? 뭐라고요? 아, 전력 예비율? 다 맞습니다. 이 냉방과 에어컨이라는 주제로 조금씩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취준에 도움이 되는 또 돈이 되는 주제일 수도 있으니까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11년으로 돌아가 볼게요. 2011년 9월 15일, 9월인데요. 서울의 최고 기온이 31도를 기록하고요. 전국에 폭염주의보가 발령되는 등 무더위에 시달린 날이었습니다. 이날 정부에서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시행하고 또 산업체를 대상으로 강제 셧다운을 진행했는데요. 하지만 날씨 탓에 전력 수요는 줄어들질 않았고 결국 오후부터는 건물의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병원의 전기가 나가고 교통 신호등이 꺼지는 등 전국의 수백만 가구가 정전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다행히 전국이 블랙아웃되는 재앙까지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날은 에너지 전력 분야에서 정말 큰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에너지 발전원의 다양성 부족 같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수요 분야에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전력 수요가 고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더운 날씨에 기온이 올라가서 에어컨이 있어야 하는 시기가 되면 모든 곳에서 동시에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공급을 늘리지 않는 이상 대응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동시다발적인 전력 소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단순하게 전력의 공급을 늘리는 건 설비를 투자하는 등 막대한 비용이 들다 보니까요. 그 대안은 좀 나중에 생각해 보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답이 나왔는데요. 면접 공부하면서 입이 외웠죠? 정말 잘했습니다. 칭찬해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여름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 전력 소비를 수요 분야에서 해결하는 방법으로는요. 첫 번째, 여름에 전기를 분산해서 사용하거나 두 번째, 전기가 아닌 방식으로 에어컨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테니까 넘어가고요. 두 번째 방식 조금 생소한데요. 전기를 쓰지 않고 어떻게 에어컨을 틀 수 있을까요? 온몸에 차가운 물을 뿌리고 바람을 맞는 건 어때요? 이 정도면 전기 없는 에어컨 아닌가요? <laughs> 농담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리가 없죠. 정답은 에어컨의 냉매를 압축하는 단계를 전기가 아닌 가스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름하여 가스 냉방기인데요. 가스를 활용한 에어컨 뭐가 좋냐고요? 가스 냉방기는 전기 대신 가스를 열원으로 이용해서 냉방을 하는 것으로 하나의 기기로 냉방은 물론 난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기기의 이용이 효율적인 게 장점입니다. 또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가스요금과 전기요금을 모두 낮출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전기 대신 가스를 사용하는 거 뭐가 되든 에너지 소비하는 거 아닙니까? 조삼모사 아닌가요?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하절기에는 우리 가스공사에서 가스비를 할인해드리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하게 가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산업용 건물의 경우에는 전기 사용량 계약을 낮게 할 수 있어서 기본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으니 또 한 번 이득! 또 단순히 운영비만 저렴한 게 아니라 설치할 때도 보조금이 나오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름철이면 늘어나는 전력 피크, 올여름은 제가 알려드린 가스냉방으로 전력 수요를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내용은 가스공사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름을 맞이해서 전력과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전력, 고른 수요, 가스냉방 딱 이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고 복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배운 내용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요. 친구들이나 부모님에게 나 가스공사 유튜브에서 배운 내용이야 하면서 이 영상을 설명해주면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여러분도 좋겠죠? 네, 여러분 오늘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